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의사협회 공보이사 겸 대변인 문정림입니다. 3월 18일 3월 셋째 주 KMA 동영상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첫 번째, 보건의료 관련 계류 의안에 대한 3월 임시국회 심의 결과 안내 건, 두 번째로 DUR 시스템 대책 건, 세 번째로 경실련의 의료 광고 관련 보도자료에 대한 정정보도 요청 건, 네 번째로 의학용어 개정 사항 안내 건, 이상 4건의 의료계 소식 및 회무 진행사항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3월 임시국회 계류 의안 중 보건의료와 관련된 의료사고 피해 구제 및 의료분쟁 조정 등에 관한 법률, 세무검증제도 관련 4개 법률 개정안, 의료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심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의료사고 피해 구제 및 의료분쟁 조정 등에 관한 법률이 지난 3월 11일 개최된 3월 임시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을 설립해 의료분쟁의 조사 및 조정 업무를 수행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형법상 업무상 과실치상죄를 범한 의료인에 대해 절차에 따라 조정이 성립되거나 합의가 이루어진 경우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 공소를 제기할 수 없도록 하는 반의사 불벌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아울러 불가항력적으로 발생한 의료사고에 대해서는 환자의 손해에 대해 중재원이 보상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또한 의료사고로 인한 피해자의 미지급금에 대해 중재원이 손해배상금을 대불하는 제도 역시 마련되었습니다. 단 불가항력적 의료사고의 보상 대상은 분만 시 발생한 사고로 한정되었습니다. 이 밖에 의료배상 공제조합 설치 근거, 의료사고 소송을 조정 절차와 무관하게 제기할 수 있는 임의적 조정 전치주의 채택, 보건의료기관 개설자의 책임보험, 종합보험 등의 가입 근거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 법안으로 세무검증제도 관련 소득세법, 국세기본법, 세무사법, 조세특례제한법 이상 4개 법률 개정안은 법제사법위원회 전체 회의 심의가 유보되었습니다. 사실상 세무검증제 도입 관련 논의는 다음 회기에나 가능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다음 법안으로 의료인 면허 신고와 관련된 의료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지난 3월 9일 개최된 보건복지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의결되었습니다. 이 법안은 향후 국회 의사 일정에 따라 법제사법위원회 및 국회 본회의 논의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은 의료인이 최초로 면허를 받은 후부터 3년마다 그 실태와 취업 사항 등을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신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신고를 하지 아니할 경우 신고 시까지 면허의 효력은 일시 정지됩니다. 또한 보수교육을 받지 않은 의료인은 신고가 반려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의료인 단체 각 중앙회는 윤리위원회를 두고 의료인이 품위를 심하게 손상시키는 행위를 할 경우 윤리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각 중앙회의 장은 해당 의료인의 징계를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요구할 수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한편 의료인 중복 처분 개선, 의료기관 폭행 방지, 복지부 현지 조사의 절차 명확화를 내용으로 하는 의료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4월 임시국회 보건복지위 법안소위에서 재논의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의료인 중복 처분 개선과 관련한 내용을 살펴보면 현행 의료법상 무면허 의료행위, 불법 의료 광고 행위를 한 의료인 및 의료기관에 대해 의료기관 영업정지 및 의료인 자격정지 처분을 중복 부과하고 있습니다. 이에 의료법 제64조 및 제66조를 개정해 무면허 의료행위에 대해서는 의료인 자격정지 처분만을, 불법 의료광고 행위에 대해서는 의료기관 영업정지 처분만을 부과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관 폭행 방지와 관련하여서는 의료기관 종사자를 폭행 또는 협박하여 진료를 방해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조항을 신설하고 있습니다. 복지부 현지조사 절차 명확화에 대해서는 현지조사 시에 조사기간, 범위, 담당자 등을 명시한 조사명령서를 공무원이 반드시 지참토록 하고 의료인이나 의료기관에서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 현지조사 요구에 응하지 않을 수 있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동 개정안은 이번 임시국회에서 보건복지 법안심사 소위 의결을 거쳐 의료기관 폭행 방지 대상을 응급실에서 의료행위 중인 의료인과 의료기관 종사자로 한정하는 대안이 보건복지위 전체회의에 상정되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내용이 현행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과 중복되고 법리적인 문제점이 있다는 지적이 있어 4월 임시국회 복지위 법안소위에서 재논의키로 결정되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내용과 관련해 협회는 지난 3월 15일 기자 브리핑을 개최하였습니다. 여기서 이번 3월 임시국회 처리 결과 및 이에 대한 협회 입장을 발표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협회 온라인 홈페이지 공지사항 게시판 내 제97차 상임이사의 결과 안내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2월에 DUR이 전국으로 확대 실시되었습니다. 현재 청구 소프트웨어의 DUR 시스템 탑재가 미진한 상태에서 유예 기간이 3월 31일로 만료됩니다. 협회는 이러한 상황을 지난 8일 시도 및 각과 개원의 협의회를 통해 청구 소프트웨어의 DUR 탑재 유예 기간이 3월 말로 만료됨을 회원들에게 재공지할 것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한번 협회는 일부 청구 소프트웨어 업체의 DUR 시스템 탑재에 따른 사용료 인상 움직임에 대해 정부의 대책을 촉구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3월 9일 DUR 시스템 적응 기간 부여, 사이버 테러 발생에 대한 대책 마련 등을 복지부, 심평원에 건의하였습니다. 이에 지난 3월 15일 심평원은 분산 서비스 거부, 일명 디도스와 같은 사이버 테러에 대비하여 DUR 전용 정보통신망, 방화벽의 구축 등 보안장비 설치를 하였음을 회신하였습니다. 또한 DUR 시스템의 장애 시 DUR 시스템을 활용하지 않는 요양기관 자체 점검 방식으로 자동 전환되도록 하였다라는 것을 알려왔습니다. 이때의 진료 정보는 미전송 데이터로 저장해 추후 서버 정상화 시 자동 전송됩니다. 협회는 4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DUR 제도로 인해 회원의 행정 부담이 최소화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관련 부처와의 DUR 협의체 구성, DUR 취득 정보에 대한 효과적인 보호책 촉구, DUR 적응기간 마련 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이 지난 3월 11일 신문 인터넷의 의료광고 모니터 현황 및 위반 사례 분석 결과 발표라는 제목의 보도자료를 배포하였습니다. 이 보도자료에는 의료인의 경력사항, 시술 건수, 의료기관 이용사항 등 유용한 정보 누락 관련 내용, 또한 의료광고 규정 관련 사항, 그리고 심의기준 위반 사례 관련 사항 등이 의료광고 심의위원회의 심의기준과 다르게 왜곡 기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협회는 해당 보도자료에 대한 정정보도를 요구하였습니다. 즉, 의료인의 경력사항, 시술 건수, 의료기관 이용사항 등은 광고 주체의 판단하에 포함 여부를 선택적으로 결정할 사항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치 상기 내용의 광고가 의무사항인 것처럼 지적한 것에 대해 정정을 요청하였습니다.
또한 의료광고 금지 규정으로 제시한 수술 전후 사진 및 시술 장면 게재는 심의 기준상 절대 금지 사항이 아닙니다. 이는 심의위원회 검토 결과 기준에 위배되지 않으면 허용됨에도 불구하고 금지 항목으로 기술한 것에 대해 정정을 요청하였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의협 의학용어 실무위원회는 정신분열병을 조현병으로 용어를 개정하였습니다. 정신분열병의 유병률은 전 인구의 0.5%에서 1%를 차지할 만큼 발병 빈도도 높고 중요한 정신질환임에도 불구하고 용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과 편견으로 인해 환자의 고통이 심각한 수준에 있습니다. 조현은 현악기의 줄을 고르다 라는 뜻으로 조현병이라는 명칭은 신경계 혹은 정신의 튜닝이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마음의 기능에 문제가 생긴 질환이다 라는 과학적 해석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번 용어 개정을 통해 협회는 조현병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차별을 불식시키고 환자를 치료의 장으로 인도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3월 셋째 주 동영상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